잠깐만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이게 서프라이즈입니다. 지금 이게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식이죠. 이천이십이 년식 우리 지금 아이오닉 파이브인데 우리가 주행 가는 거리가 지금 최근에 업데이트해서 늘었어요. 지금 이, 여기가 지금 구십사 퍼센트에서 사백칠십삼 킬로미터 주행 가는 거리 나오니까 백 퍼센트면 거의 오백 킬로미터 되거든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사백구십삼까지 갔었어.
사백구십삼까지 나왔다니까. 근데 이거 놀라운 거죠. 이게 업데이트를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뭐 오류는 아니겠죠? 이, 이게 지금 사륜구동 원래 이거 all four wheel drive 타입이기 때문에 보통의 경우는 삼백구십, 사백까지 나오는데 하여튼 오늘은 놀랍네요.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사백칠십삼, 구십사 퍼센트에 사백칠십삼 킬로미터까지 나옵니다. 아, 대단한 아이오닉 파이브, 예, 좋아합니다.